청취자분, 혹시 12년 동안 청소부로 일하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도시 위를 헬리콥터로 날아다니는 그런 사업가가 됐다면 그 변화의 비결이 뭘까요? 이게 그냥 운일까요? 아니면 그 안에 뭔가 숨겨진 강력한 내면의 힘 같은 게 작용한 걸까요?
네, 그런 극적인 변화 이야기 참 흥미롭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는 바로 이 내면의 힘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앤서니 라빈스의 아주 유명한 책이죠. 내 안의 거인을 깨워라. 여기서 영감을 받아서 어떻게 우리 스스로 운명의 주인이 될 수 있는지 그 핵심 원리들을 저희 나름의 시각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책 내용을 그냥 쭉 훑어서 요약하는 게 아니고요.
네네.
그보다는 이 책이 던지는 그 강력한 아이디어들 있잖아요. 그걸 바탕으로 청취자분들 삶에 실제로 한번 적용해 볼 만한 그런 통찰이나 관점을 나누는 데 좀 더 집중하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탐구는 전적으로 앤서니 라빈스의 내 안의 거인을 깨워라. 이 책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 먼저 명확히 하고 시작할게요.
네, 그렇죠. 이 책 시작부터가 아주 그냥 강렬합니다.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 건 뭐 주어진 환경이나 조건 이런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내리는 결정이다. 딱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아, 결정?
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책의 여러 핵심 개념들 쭉 살펴보면서 청취자분께서 아, 맞아. 이 부분은 내 삶에 진짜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겠는데? 하고 딱 무릎을 치실 만한 그런 지점들을 같이 한번 찾아보려 합니다.
네. 어떻게 결정의 순간을 잡고 또 우리를 좀 옭아매는 그런 신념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그렇죠. 그리고 또 인간 행동의 그 근본적인 동력, 고통과 즐거움, 이걸 어떻게 우리 편으로 만들 수 있는지 뭐 그런 핵심 열쇠들을 찾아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책을 직접 읽는 것과는 또 다른 저희의 해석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한 좀 깊은 이야기가 되겠죠.
좋습니다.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우리 삶을 바꾸는 첫 단추, 바로 결정의 힘입니다. 그 벤저민 디즈레일리가 그랬잖아요. 환경이 인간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인간이 환경을 만든다.
네, 유명한 말이죠.
라빈스 역시 우리가 처한 상황을 바꾸는 건 외부 요인이 아니라 우리 안의 결단이다, 이렇게 강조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진정한 결정이라는 게요. 그냥 아, 해야지 하고 마음먹는 수준이 아니라고요.
맞아요. 그게 중요해요.
네, 마치 뭐 돌아갈 다리를 불태우듯이 다른 모든 가능성을 그냥 딱 차단하고 오직 한 길로 가겠다, 이런 강력한 약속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책에 간디나 로사팍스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분들 사례 보면.
그분들의 한순간의 결정이 개인의 삶을 넘어서 막 역사의 방향까지 바꿨잖아요.
이 결정이라는 게 가진 힘이 정말 폭발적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강력한 개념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결정을 왜 이렇게 어려워할까 생각해보면 아마 그 결정에 따르는 책임감, 아니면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그 두려움, 이런 것들 때문일 거예요.
그렇죠. 부담스럽죠.
네, 근데 라빈스는 바로 이 지점에서 인간 행동의 가장 근본적인 작동 원리, 바로 고통과 즐거움의 원리를 꺼내듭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고통은 피하고 즐거움을 추구하도록 딱 설계되어 있다는 거죠.
그건 뭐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닌가요?
이게 너무 당연해 보이는데 라빈스의 통찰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요. 이 원리를 그냥 수동적으로 따르는 게 아니라 이걸 의식적으로 활용하라는 겁니다.
아, 의식적으로 활용하라.
네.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미루는 습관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그 습관을 계속 했을 때 겪게 될 끔찍한 고통 있잖아요. 뭐 기회를 잃는다거나 자존감이 떨어진다거나 이런 걸 아주 생생하게 상상하고 반대로 즉시 행동했을 때 얻게 될 즐거움, 성취감이라든지 자유시간 같은 거 이걸 또 강렬하게 연결시키는 거죠.
아, 그게 바로 라빈스 본인이 배움의 엄청난 즐거움을 연결해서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었다. 뭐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랑 딱 이어지네요.
맞아요. 그리고 반대 사례로 존 벨루시처럼 재능은 정말 뛰어난데 파괴적인 습관, 마약 같은 거에 순간적인 즐거움을 연결하면서 결국 비극으로 치달았던 그런 이야기도 하고요.
근데 많은 경우에 장기적인 목표 달성에 필요한 행동은 단기적으로 보면 좀 고통스럽거나 귀찮잖아요.
그렇죠. 운동이라든지 공부라든지.
네. 그리고 해로운 습관은 오히려 단기적으로는 즐거움을 주고요. 이게 바로 그 나이아가라 신드롬이라고 부르는 함정이라는 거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다가 결국 원치 않는 폭포수 아래로 뚝 떨어지는 그런 상황.
정확합니다. 그래서 라빈스는 단기적인 유혹은 이겨내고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서 이 고통과 즐거움을 지렛대로 써야 한다고 제안하는 거예요.
지렛대요.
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어떤 행동에 연결하는 그 고통과 즐거움의 강도, 그리고 즉시성, 이걸 우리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아, 그걸 조절할 수 있다고요?
약간의 편안함보다 운동을 함으로써 얻게 될 장기적인 건강, 활력, 자신감, 이런 즐거움을 훨씬 더 크고 생생하게 느끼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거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겠네요.
그렇죠. 담배를 피우고 싶을 때 그 순간의 만족감보다는 흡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끔찍한 질병이나 뭐 사랑하는 사람들의 실망 같은 고통을 즉각적으로 떠올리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게 뭐 말처럼 쉽지는 않겠지만요.
네, 쉽진 않겠죠.
그래도 이 원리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행동 변화의 어떤 실마리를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원리를 좀 더 체계적으로 활용할 방법은 없을까요? 책에서는 신경연상 조건화, 영어로는 NEC라고 하던데 이 6단계 전략을 제시하더라고요. 용어는 좀 어려운데 핵심 아이디어는 흥미로웠어요.
네, NAC.
Neuro Associative Conditioning.
맞아요. 변화를 위한 강력한 동기, 즉 지렛대를 확보하고 기존의 부정적인 행동 패턴을 깨뜨린 다음 패턴 중단, 그리고 새롭고 힘을 주는 대안을 만들어서 그게 자동적인 습관이 될 때까지 반복적으로 강화한다. 조건화, 이런 과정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단계들이 있죠.
특히 그 패턴 중단 기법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어요. 초콜릿 중독자한테 초콜릿 먹을 때마다 바퀴벌레를 연상시키는 식으로 혐오감을 확 심어줘서 중독에서 벗어나게 도왔다는 이야기요.
아, 그 예시 강렬하죠.
네. 이게 뭐 이성적인 노력만으로는 바꾸기 힘든 습관도 감정적인 연결고리를 확 바꿔버리면 순식간에 변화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네, NAC는 단순히 그냥 의지력으로 참아라 이게 아니라 우리 신경계 자체를 좀 reprogramming 하려는 그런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 중 하나가 말씀하신 대로 기존 패턴 깨기예요.
패턴 깨기.
네, 우리가 원치 않는 생각이나 감정, 행동에 이렇게 빠져들 때 그 흐름을 의식적으로 끊어내는 연습을 하는 거죠. 갑자기 막 이상한 소리를 낸다거나 아니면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짓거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다거나 평소랑 전혀 다른 행동을 해서 부정적인 상태에 계속 머무르는 걸 방해하는 겁니다.
좀 어색할 것 같긴 한데요.
처음엔 당연히 어색하죠. 근데 반복하면 그 부정적인 습관의 고리를 약화시키는 데 꽤 효과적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빈자리에 우리가 원하는 긍정적인 생각이나 행동을 채워넣고 계속 강화하는 거죠.
결정의 힘, 그리고 그 결정을 실행하게 만드는 고통과 즐거움의 원리, 이 두 가지를 이해했다면 이제 우리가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 이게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네, 초점, 포커스.
라빈스는 우리가 무엇에 집중하느냐가 곧 우리의 현실을 창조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리고 이 초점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도구로 질문을 꼽습니다.
맞아요. 질문의 힘.
예를 들어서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지? 이런 무력한 질문 대신에 이 상황에서 내가 배울 점은 뭐지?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은 뭘까? 이런 질문을 던지라는 건데요.
그렇죠. 문제 해결 질문.
네, 질문의 방향만 바꿔도 문제에 막 압도당하는 대신에 해결책을 찾는 쪽으로 에너지를 돌릴 수 있다. 이 아이디어 상당히 설득력 있지 않나요?
매우 중요한 지적입니다. 질문은 우리 뇌의 뭐랄까 검색 엔진 같은 거라서요. 어떤 질문을 던지느냐에 따라서 찾는 정보나 느끼는 감정이 확 달라져요.
아, 뇌의 검색 엔진 비유 좋네요.
네. 만약 계속 왜 나는 실패할까? 이렇게 묻는다면 뇌는 그 증거들을 열심히 찾아내서 우리를 더 무기력하게 만들겠죠. 근데 반대로 어떻게 하면 성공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을까? 이렇게 물으면 뇌는 가능한 전략이나 자원을 막 탐색하기 시작합니다.
오,
여기서 핵심 통찰은 우리가 던지는 질문의 질이 곧 우리 삶의 질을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라빈스는 우리의 생리 상태, 그러니까 몸의 상태 역시 감정과 초점에 즉각적인 영향을 준다고 강조합니다.
아, 몸 상태요. 자세나 호흡 같은 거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감정은 움직임에 의해 창조된다는 그의 말처럼 좀 의기소침할 때 어깨를 촥 펴고 고개를 딱 드는 것만으로도 혹은 심호흡을 몇 번 하는 것만으로도 감정 상태가 바로 변하는 걸 경험할 수 있거든요. 생각하고 몸은 분리된 게 아니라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시선을 좀 더 우리 내면으로 돌려볼까요? 우리의 현실 인식과 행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바로 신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신념, beliefs, 아주 중요하죠.
라빈스는 신념을 테이블 상판에 비유하는데 이 상판은 여러 개의 다리, 즉 참조 경험, references에 의해 지지된다고 설명해요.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 참조 경험이라는 게 실제 겪었던 일뿐만 아니라 뭐 책이나 영화를 통해 얻은 간접 경험, 심지어는 강력하게 상상한 경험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꼭 직접 경험일 필요는 없다는 거.
네, 이 신념이 현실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보여주는 아주 유명한 사례로 로저 배니스터 이야기 들잖아요. 1마일 4분 벽 깨기.
아, 네네. 그 전까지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믿었던.
그렇죠. 근데 한 명이 딱 깨니까 그 이후에는 수많은 선수가 줄줄이 4분 벽을 돌파했잖아요. 이게 바로 신념의 변화가 실제 능력의 변화로 이어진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겠죠.
맞습니다. 뭐 피그말리옹 효과처럼 타인의 기대나 아니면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실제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은 심리학에서도 이미 잘 알려져 있고요. 라빈스가 여기서 강조하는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를 제한하는 신념 역시 학습된 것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 바꿀 수 있다. 그게 중요하군요. 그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바로 신념의 기반이 되는 그 참조 경험에 의문을 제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숫자에 약해 이런 신념이 있다면 그 근거가 된 과거 경험 있잖아요. 뭐 시험 망친 기억이라든지. 그게 정말 내가 숫자에 약하다는 절대적인 증거인지 아니면 혹시 다른 해석은 불가능한지. 예를 들어 그때 그냥 공부가 부족했다거나 그 시험이 유난히 어려웠다거나 이렇게 따져보는 거죠.
아, 그 근거 자체를 흔드는 거군요.
네. 그리고 동시에 숫자를 성공적으로 다뤘던 아주 작은 경험이라도 적극적으로 찾아내거나 아니면 앞으로 만들어 나가면서 새로운 참조 경험을 계속 쌓는 거예요. 그래서 신념 체계를 재구성하는 거죠.
새로운 신념 체계의 강력한 예시로 라빈스가 제시하는 게 바로 CANI, Constant and Never Ending Improvement, 즉 끊임없는 그리고 끝없는 개선, 이 원칙이더라고요.
네, CANI.
뭐 일본 기업들의 성공 신화나 한때 몰락했던 포드 자동차의 부활, 아니면 LA 레이커스 농구팀의 성공 사례, 이런 걸 통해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발전한다는 이 신념이 어떻게 조직 전체의 문화를 바꾸고 정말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는지를 보여주죠.
그렇죠. 그 사례들이 아주 인상적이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결국 거창한 목표 달성이라는 것도 결국은 작지만 꾸준한 개선이라는 그 신념과 실천에서 비롯되는 거 아닐까요? 하루에 1%씩만 성장해도 복리처럼 쌓이면 1년 뒤에는 엄청난 변화가 된다. 뭐 이런 이야기처럼요.
맞아요. 이 KNI 원칙은 어떤 거창한 변화에 대한 부담감을 확 줄여주고요. 대신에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에 집중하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어요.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그냥 개선을 추구하는 태도죠.
네.
그런데 이런 신념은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와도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라빈스는 지적합니다. 혁신적 어휘, Transformational Vocabulary라는 개념을 통해서요.
혁신적 어휘요? 단어가 감정을 바꾼다는 건가요?
네, 비슷해요. 우리가 어떤 단어를 선택해서 사용하느냐가 우리 감정의 강도, 그리고 경험 자체를 규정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뭔가 좀 잘못되었을 때 완전히 망했어 이렇게 말하는 대신에 좀 난감하네 이렇게 표현하는 습관을 들이면 실제로 느끼는 감정의 강도가 훨씬 낮아진다는 거죠.
오, 그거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단어가 단순히 감정을 묘사하는 도구가 아니라 감정을 만들어내는 어떤 틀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짜증나는 상황에서 막 격분했어 이렇게 외치는 것보다 그냥 좀 성가시군 이 정도로 표현하면 실제로 감정의 파도가 좀 더 잔잔해질 수 있다. 뭐 이런 거겠네요.
네, 바로 그거예요. 그럼 의식적으로 좀 더 긍정적이고 덜 극단적인 단어를 선택하는 연습만으로도 감정 조절 능력을 키울 수 있다는 거죠.
와, 단어 선택 하나로요?
네, 감정을 표현하는 어휘의 팔레트를 좀 넓히고 의식적으로 더 힘을 주는 단어를 선택하는 겁니다. 근데 단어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틀, 즉 은유, 메타포 역시 우리의 인식과 행동에 정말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은유요. 비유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가령 인생은 전쟁이다. 이런 은유를 가진 사람은 매사를 투쟁이나 경쟁으로 보겠죠. 근데 인생은 춤이다. 이런 은유를 가진 사람은 조화나 흐름을 좀 더 중시할 가능성이 높고요. 인생은 마라톤이다. 인생은 정원 가꾸기다. 어떤 은유를 쓰는지에 따라서 삶에 대하는 태도나 문제 해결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혹시 청취자분은 자신의 삶을 어떤 은유로 표현하고 계시나요? 그 은유가 나에게 힘을 주는지 아니면 오히려 짐이 되는지 한번 점검해 보는 것도 상당히 의미 있을 겁니다.
와, 정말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시네요. 신념과 언어라는 내면의 도구를 살펴봤으니까 이제 우리 삶의 방향키 역할하는 가치, values로 한번 넘어가 보죠.
네, 가치 중요하죠.
라빈스는 가치를 우리 삶의 나침반에 비유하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하는 감정 상태인 궁극적 가치와 그걸 얻기 위한 수단인 수단적 가치를 구분해야 한다고 강조해요.
아, 궁극적 가치와 수단적 가치. 네. 예를 들어 성공이나 자유 같은 건 궁극적 가치일 수 있고요. 돈이나 직업 같은 건 그걸 얻기 위한 수단적 가치일 수 있겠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둘을 막 혼동해서 수단 자체를 목적인 것처럼 쫓다가 정작 중요한 가치를 놓치기도 한다는 겁니다.
맞아요. 그 구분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각자에게 중요한 가치들의 우선순위, 그러니까 가치 위계, values hierarchy가 있다는 점도 중요해요.
가치들의 서열 같은 건가요?
네, 어떤 사람은 안정을 최우선으로 둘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은 모험이나 성장을 더 중요하게 여길 수 있잖아요. 이 가치 위계가 매 순간 우리가 내리는 크고 작은 결정들에 다 영향을 미치거든요.
아,
책에 나오는 그 졸리 이야기가 아주 대표적이죠. 모두가 부러워하는 디즈니랜드의 꿈의 직업을 가졌는데 자신의 핵심 가치인 자유와 창의성이 충족되지 않으니까 결국 불행을 느끼고 직장을 떠나잖아요.
네, 그랬죠.
이게 자신의 핵심 가치를 명확히 알고 그 가치와 일치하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딱 보여주는 사례예요. 청취자분께서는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 한 3개에서 5개 정도 꼽아보실 수 있으신가요? 그리고 현재 내 삶이 그 가치들과 얼마나 잘 정렬되어 있는지 점검해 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핵심 가치를 아는 것만으로는 또 부족하다는 지적도 이어지더라고요. 그 가치를 언제 그리고 어떻게 충족했다고 느끼는지에 대한 우리 각자의 규칙, rules이 있다는 건데요. 이게 또 상당히 흥미로운 지점이었습니다.
네, 규칙, rules. 이게 또 복병이죠.
네. 예를 들어서 사랑받는다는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다고 칠 때 어떤 사람은 파트너가 매일 사랑해 라고 말해줘야 사랑받는다고 느껴? 이런 규칙을 가질 수 있고 다른 사람은 내가 힘들 때 그냥 말없이 곁에 있어주면 사랑받는다고 느껴? 이런 규칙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사람마다 다 다르죠.
문제는 스스로 세운 규칙이 너무 비현실적이거나 달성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늘 불만족스럽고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책 속에 나오는 로리 사례가 좀 극단적이긴 하지만 그걸 잘 보여주죠. 그분은 성공했다고 느끼려면 모든 목표를 완벽하게 달성해야 하고 절대 실패하면 안 된다는 규칙. 또 사랑받는다고 느끼려면 모든 사람이 항상 나를 좋아하고 절대 비판하면 안 된다는 규칙, 이런 걸 가지고 있었어요.
와, 숨 막히네요. 그런 규칙 아래서는 행복하기가 거의 불가능하겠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라빈스는 행복해지려면 의식적으로 달성 가능하고 자신에게 힘을 주는 규칙을 만들라고 조언합니다. 그의 표현을 빌리자면 기분 좋기는 쉽고 기분 나쁘기는 어려운 그런 규칙을 살게 하라는 거예요.
기분 좋기는 쉽고 나쁘긴 어렵게.
네.
예를 들어서 성공의 규칙을 매일 뭔가 새로운 걸 하나라도 배우면 성공한 것이다 라거나 사랑의 규칙을 내가 먼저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표현하면 내 삶은 사랑이 충만한 것이다 와 같이 자신의 통제하에 있고 긍정적인 감정을 좀 더 쉽게 느낄 수 있도록 규칙을 재설계하는 거죠.
아, 규칙을 내가 직접 설계한다.
네. 그리고 관계에서의 많은 갈등 역시 서로 가치관이 달라서라기보다는 이 규칙의 차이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아주 많다는 통찰도 기억해둘 만합니다.
와, 정말 내면 세계를 깊숙이 들여다보는 여정이었네요. 결정, 고통과 즐거움의 활용, 초점과 질문, 신념 바꾸기, 언어와 은유의 힘, 그리고 가치와 규칙 설정까지. 우리 안의 거인을 깨울 수 있는 정말 강력한 도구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네, 정말 많은 도구들이 있었죠.
이제 중요한 건 이 도구들을 실제로 사용하는 것이겠죠. 라빈스는 이론에만 그치지 않고 구체적인 행동 계획까지 제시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10일간의 정신도전, 10-day mental challenge더라고요. 이건 어떤 훈련인가요?
네, 말 그대로 10일 동안 자신의 정신 상태를 아주 의식적으로 관리하는 집중 훈련입니다. 핵심 규칙은 간단해요. 연속으로 10일 동안 어떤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에도 오래 머무르지 않겠다고 딱 결심하는 겁니다.
오래 머무르지 않겠다. 그게 가능할까요? 부정적인 감정은 그냥 찾아오잖아요.
물론 부정적인 감정이 드는 것 자체를 막을 순 없죠. 근데 그 감정에 풍덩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대신에 몇 분 안에 즉시 알아차리고 패턴 중단 기법, 아까 말했던 이상한 소리내기나 자세 바꾸기 같은 거요. 그런 걸 사용하거나 아니면 문제 해결 질문, 여기서 배울 점은 뭐지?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 이런 걸로 초점을 전환하거나 아니면 긍정적인 생리 상태, 뭐 미소를 짓는다거나 힘찬 자세를 취한다거나 이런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아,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거군요.
그렇죠. 만약 하루라도 이 규칙을 못 지키고 부정적인 상태에 오래 머물렀다. 그러면 다음 날 다시 1일차부터 시작해야 해요.
와, 꽤 강도 높은 훈련인데요. 실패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니 끈기가 정말 필요하겠어요. 하지만 이 도전을 통해서 얻는 효과는 뭘까요?
이 훈련의 목적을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첫째는 우리가 얼마나 자주 그리고 얼마나 쉽게 부정적인 생각 패턴에 빠지는지를 스스로 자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아, 내가 그렇구나 하고 아는 거.
네. 둘째는 부정적인 상태에서 빠져나와서 긍정적이고 해결 중심적인 상태로 전환하는 그 정신 근육을 단련시키는 거예요. 10일을 연속으로 성공하면 문제에 딱 직면했을 때 좌절하기보다는 해결책을 찾는 습관, 즉 정신적 강인함을 기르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라빈스는 주장합니다. 뭐랄까, 일종의 정신력 부트캠프 같은 거죠.
정신력 부트캠프라 재밌는 표현이네요.
이렇게 내면의 힘을 키우는 과정이 결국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책의 후반부에서는 기여의 중요성을 강조하더라고요.
네, 기여, contribution.
개인의 성장이 단순히 자기 만족에 그치는 게 아니라 세상을 좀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 기여하는 것으로 이어질 때 그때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그런 메시지죠.
네, 라빈스는 인간의 가장 깊은 욕구 중 하나가 바로 이 기여라고 봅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이나 재능, 자원을 활용해서 다른 사람들의 삶이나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때 아주 깊은 충만감을 느낀다는 거죠.
네.
책에서는 환경운동가 라부두라는 분이 목숨을 걸고 돌고래 학살 현장을 촬영해서 세상에 알렸잖아요. 그래서 결국 참치 산업의 변화를 이끌어낸 아주 극적인 사례를 소개하기도 하고요.
정말 대단한 용기죠?
그렇죠. 하지만 꼭 그런 영웅적인 행동만이 기여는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특히 육류 소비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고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노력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지역사회의 노숙자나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돕는 작은 실천 같은 것들. 이런 일상 속에서의 작은 기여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중요하다는 거군요.
중요한 건 완벽한 준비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때로는 좀 두렵더라도 행동하는 것 자체에 의미를 두는 그런 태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는 앤서니 라빈스의 내 안의 거인을 깨우라라는 정말 방대한 지혜의 샘에서 몇 가지 핵심적인 통찰들을 함께 기로 올렸습니다. 우리의 운명은 미리 정해진 게 아니라 매 순간 우리가 내리는 결정, 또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지, 어떤 신념을 선택하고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지, 그리고 우리 삶의 방향을 안내하는 가치와 규칙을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따라서 끊임없이 새롭게 만들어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네요.
네, 정말 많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책이죠.
이 책에서 제시된 다양한 개념과 도구들은 분명 청취자분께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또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아주 유용한 영감을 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저희가 오늘 나눈 이야기가 책의 그 풍부한 내용을 모두 담아낸 것은 아니고요. 저희의 해석과 관점이 반영되어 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책 전반에 걸쳐서 계속 흐르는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일관성과 끊임없는 개선, can인 것 같아요.
아, 케니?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통해서 청취자분께서 아, 이건 한번 시도해볼 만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혹시 있으셨다면 너무 거창한 계획보다는 작지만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변화에 집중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긍정적인 질문 하나를 스스로에게 던져본다거나 아니면 부정적인 감정이 확 올라올 때 의식적으로 자세를 한번 바꿔보는 그런 작은 시도처럼요.
네, 작은 시도.
그런 작은 변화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복리처럼 차곡차곡 쌓여서 청취자분의 삶에 어떤 놀라운 차이를 만들어낼지 모릅니다.
이 책의 아이디어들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소화하고 또 삶에 적용하면서 실험해보는 그 과정, 바로 그것이야말로 여러분 안에 잠재된 그 거인을 깨우는 진정한 첫걸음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더 깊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앤서니 라빈스의 원작 내 안에 거인을 깨워라를 직접 한번 탐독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